평범하지만 그 안에서 소소한 즐거움을 느끼며 살았습니다. 오 년간의 직장 생활을 마치고 준비한 창업. 취업 한파보다 더 차가운 창업 경쟁을 뚫고 시작한 일이었습니다. 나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것이라는 기대와 함께 창업가로 제이의 인생이 활짝 열리는 줄 알았는데 아름다운 꽃길을 기대했지만 현실은 생각만큼 녹록치 않았습니다. 인근 쇼핑몰 재개발로 인해 조금씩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돌아보니 눈덩이처럼 커져버린 적자와 대출금 압박. 이대로 끝난다면 나의 인생도 무너질 것 같은 두려움, 불안감과 스트레스로 건강까지 나빠졌습니다. 결국 일 년이 지나서야 고민 끝에 폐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폐업으로 하루하루 힘겨운 시간을 보내던 그때 희망 리턴 패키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폐업을 준비하는 단계에는 복잡하고 어려운 폐업 절차와 신고사항을 안내해주는 사업 정리 컨설팅과 철거 원상복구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고, 취업을 준비하는 단계에는 취업 기본 교육을 제공하는 재기 교육을, 취업 성공 시에는 전직 장려수당 지원까지, 폐업에서 취업에 이르기까지의 전 과정을 지원하는 희망 리턴 패키지 사업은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다시 뛸 기회를 주었습니다. 늘어가는 빚과 막막한 미래, 그리고 가족들의 걱정으로 부정적인 마음이 커졌지만 희망 리턴 패키지 사업에 참여하면서 마음이 홀가분하고 편해졌습니다. 다시 시작된 구직 활동은 어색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면접을 치르다 보니 다행히 좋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희망 리턴 패키지로 막막하기만 했던 사업 정리와 재취업 과정에서 확신을 가질 수 있었고 마침내 재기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희망은 절망 뒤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
폐업으로 인생의 실패자가 아니라 예, 새로운 시작하는 희망을 갖게 해준 게 이제 희망 리턴 패키지니까요. 막다른 길에 서 있다고 예, 생각이 드시면 예, 희망 리턴 패키지에 문을 두드려 주세요. 예, 화이팅입니다.
막다른 길에 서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희망 리턴 패키지에 문을 두드려 보시길 바랍니다. 끝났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 펼쳐집니다.